대한민국 한 국회의원 후보자의 망언을 규탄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계획하고 선진 사회로의 도약을 논의해야 하는 국가의 가장 중요한 정치 행사인 국회의원 선거 기간에 이 무슨 해괴망측한 발언입니까? 부끄럽고 참담한 마음입니다. 다시 한번 김준혁 후보 망언에 대한 이화여대 총동창회의 입장을 여러분들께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김준혁 후보 발언에 대한 이화여대 총동창회의 입장. 천팔백팔십육 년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던 시대에 이화는 여성교육의 횃불을 환히 올렸습니다. 이후 인습과 차별의 벽을 허물며 여성의 인간화와 여성 전문인 양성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발전에 공헌해왔고, 이는 한국 사회의 공동선과 공익을 촉진해온 역사이기도 했습니다. 위의 사실은 한국 사회가 인정하는 이화의 역사이자 자긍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최근 유튜브와 언론 보도에서 공개된 김준혁 후보의 발언은 이러한 이화의 역사를 폄하했을 뿐 아니라 재학생과 동창생 모두에게 극심한 모욕감을 주었습니다. 동시에 이 나라 여성 전체에 대한 성차별적 혐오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김준혁 후보가 성평등을 지향하는 대한민국의 정치인으로서 자질이 없음을 인정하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또한 이미 우리 사회는 이념과 지역 등으로 너무 많이 분열되어 있기에 국민을 통합해야 할 정치인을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젠더를 아우르지 못하고 검증되지 않은, 검증되지 않은 사료로 분열을 조장하는 김준혁 후보는 대한민국의 정치 문화를 오염시키며 대한민국의 정치를 퇴행시키고 있습니다. 부끄럽고 참담합니다. 이에 이화동창은 김준혁 후보의 진정성 있는 사과를 강력히 요구하며 후보직 사퇴를 위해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